복음 찬송가 십일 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사랑 내 마음속에, 주님 사랑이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 말씀을 전하기 전에 내 마음의 기쁨을 찬송 한번 부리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자, 주 예수 사랑 기쁨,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삼 절 이제는 나는 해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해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해방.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의 사랑 기쁜 내 맘에 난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기쁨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기쁨이 넘쳐서 그 기쁨으로 말씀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으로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게끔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나이다. 주신 은혜에 감격해서 기쁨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제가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듣는 그들에게도 기쁨으로 이 말씀을 들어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면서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성령 충만, 성령 세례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왜 우리가 성령 충만이 필요하냐? 이와 같이 삶 속에서 기쁨이 넘치고 넘치기 때문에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 삶 속에서 우리가 성경으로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은혜 받게끔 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된다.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어려움이 있는데 환난, 고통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성령님이 계시면 능력을 주셔서 저희들에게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 우리가 찬송가 백칠십구 장 기쁜 소식을 찬송했는 것 같이 우리가 사탄에게 얽매있던 사람이 있는데 자유가 되었지만 더욱 충만 충만해서 완전하게 사탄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성령 충만이 필요했다. 승리의 찬송을 부르면서 이렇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이 필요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그 가운데서 지난주에 조금 이야기했지만 나의 미래에 대한, 내 미래에 대한 것을 성령님이 임하셔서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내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나의 미래를 알기를 원하는 사람 누구든지 여러분 삶에서 지금 이렇게 어렵고 안타깝게 살지만 내 미래가 과연 하면서 내 미래에 대해서 근심 걱정을 하는데 이런 문제에서 성령님께서 내게 임하시면 나에게 꿈으로 혹은 환상으로 음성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성령님께서 임했을 때에 나타나는 것인데 그것으로 통해서 내 미래, 내가 장차 어떻게 되면 어떻게 산다, 이것을 알게 되는 것을 보면서 그래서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나의 미래, 미래가 현실로 보는 것. 그래서 성경 말씀에 구약과 신약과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내 자신 또 여러 사람들의 그 어, 미래를 알게끔 하신 성령님의 은혜를 이렇게 호소하면서 고백한 거 보면은 성령님이 임했을 때에 우리가 미래를 알게 된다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구약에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이 있고 이삭, 야곱, 요셉이 다 있는데 그들은 전부 다 하나님이 성령님이 임했을 때에 그들에게 너희들이 장차 미래에 이런 삶을 산다, 이런 결정적인 삶을 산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미래를 이야기해 준 거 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네가 너 정든 고향과 땅을 벗어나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게 되면 그곳에 가면은 너가 차고 넘치고 민족이 풍성하고 축복된 그 삶을 산다. 창세기 이 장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에 아브라함에게 너희가 내 말을 듣고 거기 가면은 너가 모든 믿음 가운데 믿음이 있어서 모든 족속 가운데 복을 받고 네가 복을 받고 남을 축복해주면 그 사람도 축복해주고 네가 온 축복을 받는다. 미래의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미래상을 보여줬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독자인 자기 아들 이삭을 데려가서 범죄했을 때 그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내가 죽였을지라도 죽인 자도 살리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이 아들을 살려줄 것이다. 이 아들로 통해서 네 후세에 네 아들을 통해서 어, 너 자손들이 번성하리라. 그것을 믿고 그 아들을 범죄상에 놓고 죽이려 그랬을 때에 그 믿음을 보고 너에게 참으로 놀라운 축복의 복을 내려준다. 전부 다 미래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삭도 마찬가지로 이삭도 아버지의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삭에도 네가 내 말을 듣고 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너에게 큰 축복이 온다. 이삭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미래에 축복된 그 삶을 말해주는 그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야곱은 정말 형으로부터 그 아버지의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형을 속이고 아버지에게 가가지고 형이 받아들일 그 축복을 그 야곱이 받고 나서 형이 그것에 대해서 노해가지고 내가 어느 때가 되면 내 동생 요놈 나를 속여가지고 내가 받아야 될 축복을 다 뺏어간 그 동생 내가 죽이리라 그러면 마음을 먹는 것을 그 엄마가 보고 엄마가 야곱에게 너는 여기 있다 너 형한테 당할 테니까 빨리 도망가서 어? 엄마 동생 엄마 식구들이 있는 거기로 가라 그래가지고 그 안타깝고 어두운 길로 달려가는 길에 어느 때 야곱이 잠을 돌베개하고 잠을 자는데 그 하나님이 임하셔서 너가 가는 길 내가 보호하고 인도해서 너로 하여금 큰 물질, 큰 은혜를 받아가지고 다시 이 길을 올 수 있게 할 테니까 너는 내 말을 믿으라. 그럴 때 야곱이 자기 외삼촌 집에 가가지고 근 이십이 년 동안 수고 고생하면서 그러나 말씀대로 큰 재물과 재산을 가지고 어, 나오게 됐다. 그러니까 그 어렵고 힘든 야곱에게 하나님이 미래에 내가 축복받을 미래에 네가 능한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에게 이루했던 것 같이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있게끔 하십니다.
또 신약에 보면은 베드로를 보면서 너는 이제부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 그때에 이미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면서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날 삼천 명, 오천 명 자기가 방언을 받고 말씀의 능력을 받고 난 후에 전도를 할 때에 이천 명, 삼천 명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말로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온 그것을 보면서 그를 보면서 현재의 그 모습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미래에 그가 아주 정상적인 그런 삼천 명, 오천 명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된 그 모습을 보고 어, 이야기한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께도 그는 정치, 경제, 사회, 어떤 이론이든지 철학이든지 어, 믿음 관계에서 월등한 사람인데, 그러나 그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응? 예수님을 어떤 뭐지 예수 믿는 자를 잡기 위해서 갔을 때에 예수님이 직접 그 사도 바울에게 나타났을 때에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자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를 잡기 위해서 갔기 때문에 자기는 결코 예수님을 핍박한 것이 아닌데 예수님께서 임하셔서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말은 예수님을 직접 핍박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는 것은 예수를 핍박하게 되는 것과 똑같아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작은 소자에게 네가 정성 마음을 베푼 그가 참으로 귀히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작은 소자를 무시하고 어? 그들을 멀리했던 너희들은 나의 참 제자가 아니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에 따라서 야곱은 그 예수님으로부터 완전히 은혜 받아가지고 새로운 사람이 될 때에 그 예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앞으로 바울이 세상 살아가면서 왕들과 또한 기인들, 높은 사람 앞에서 예수님 복음을 전하게끔 그가 이제 부르심을 받았다. 나중에는 이제 로마까지 가가지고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을 한 것을 미래를 보고 다 아신 것을 봅니다. 구약, 신약 다 보면서 예수님께서 임했을 때에 성령님께서 임했음, 성령님, 예수님 같은 분이죠. 세 분 하나님께서 임했을 때 여러분께 임하게 되면은 그들의 삶의 미래를 보면서 알게 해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저에게도 일찍이 제가 예수 믿겠습니다 그러면서 고백했을 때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면서 저한테 성령을 주시고, 또한 제가 열심히 열심히 주를 믿기를 원하는 그 마음 보시고 성령을 부어주실 때에 나에게는 여러 가지 꿈, 환상을 보여주는데, 꿈이라든지 환상은 미래에 있는 것을 나로 하여금 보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 가운데에서 일 년 후에 내일 모레에 일어날 일도 꿈으로 보이면서 알게 하시는가 동시에 어떤 환상은, 어떤 꿈은, 어떤 음성은 아주 미래의 어느 때에 내가 정상적인 그런 입장이 될 때의 모습을 꿈으로 환상으로 소리로 들려주시는데, 저에게는 어떤 모양이든지 말씀을 전할 수 있게끔 하겠다 하는 것을, 네가 그렇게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말씀 한마디 전하고 나서 그렇게 기뻐하니까 내가 너를 봐가지고 네가 많은 사람 많은 시간 동안 말씀을 전하게 해가 내가 영광을 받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그것이 미래 어느 때에 저에게 있을 수 있는 많은 사람과 많은 시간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 기한인데, 어느 때가 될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살아가면서 포기하지 않고 그때가 있을 것이라 하는 것을 기다리면서 제가 살아가게끔 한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미래에 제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다 하는 그런 아, 꿈을, 음성을 듣고 나서 살아가는데, 아, 지난주에 제가 고백한 것 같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하면서 살면 저에게 어떤 모양이든지 금, 면류관이 아닌 금띠를 이렇게 주시는 것을 보면서 끝까지 끝까지 내 생명 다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거라 생각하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 기도는 이왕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으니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성령 충만해가지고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이해한 것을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은혜 가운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되어달라 하는 것이 나의 기도입니다. 아, 지금 한국에, 한국을 복음화 시키겠다. 복음 한국, 복음으로 통일하겠다고 나선 어, 전광훈 목사가 있는데, 그는 그의 고백에 의하면 중학교 다닐 때까지 얼마나 공부를 못해서 꼰또 중에 꼰또 했다고 합니다. 일에서 한 반에 사십이 명 있으면 자기는 사십일 등이고 사십이 등 되는 놈은 바가라서 좀 이상한 애라서 뭐 공부 들어도 모르고 뭐 공부 시간 오지 않고 걔가 사십이 등이고 자기는 사십일 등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도 어떻게 중학교까지 들어갔는데 중학교 이 학년 될 때까지 자기는 공부는 그렇게 못해서 성적표 보니 전부 수미 양가 전부 가가가가가 그러면서 얘는 뭐 말씀을 말씀 공부할 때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고 딴 생각만 하고 해서 아주 어, 성적이 안 좋다 하면서 전부 가가가가 맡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데 자기 이모로 통해 가지고 교회를 가게 됐는데 이모가 자기를 데려가 가지고 교회에 가가지고 말씀 들으라고 이렇게 갔는데, 어느 날 자기가 중학교 이 학년 때에 한국에서 김춘기 목사라고 침례계 목사인데, 저도 그 사람 신학교 다닐 때 우리 그 학교 와서 그 사람 설교하는 거 들어봤는데, 그 사람이 부흥회를 할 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짜리 앞에 앉아서 저그 이모 때문에 붙잡혀 가가지고 자기 이모가 얼마나 그 말씀 들으라고 데려왔는데 안 듣고 딴짓 하기 때문에 이모가 딱 잡고 제일 앞에 여기 딱 앉혀놓고 딱 붙잡고 있었다 그래요. 그런데 그 세계적인 부흥강사 김춘기 목사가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데에 막 능력이 나타나고 막 옆에 사람은 막 넘어지고 하는 그런 실정인데, 자기는 김춘기 목사가 설교할 때 얼굴을 들지를 못하겠대. 왜? 듣기 싫었어. 그러니까 고개를 막 숙이고 뭐 이게 하고 아 자꾸 뭐 잠이 잘락하고 있으니까, 말씀이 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아픔이 있는 것은 자기가 말씀 전할 때 듣지 않고 이렇게 잔다든지 딴짓 한 거, 그게 제일 싫은데, 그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나와가지고 <laughs> 그놈 이렇게 하고 있는 걸 그 뭐 무슨 꽃게 가지고 대갈통을 막 때리면서 이놈 새끼, 어? 내가 누군데 내가 설교하는데 어? 고개를 꽉 숙이고 어? 잠을 잘락하고 하느냐 하면 정신이 안 차리냐 하면서 막 때렸대. 그랬더니 뭐라 그렇게 뭐, 뭐라 그러니까 겁이 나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설교를 듣는 가운데 성령님이 얼마나 뜨겁게 중학교 이 학년짜리 공부 제일 못하는 애, 그애한테 성령님이 뜨겁게 뜨겁게 역사를 했는데 그때 밤 여덟 시쯤 돼가지고 설교를 듣고 있는 시간에 성령이 충만해가 넘어져가지고 일어나니까, 일어나니까 열한 시 반이래. 저녁 열한 시 반. 다 갚고 없고 자기 이모하고 그 김준기 목사만 있는데 일어나가지고 뱅뱅뱅 막, 막 방언하고 막 난리지기도. 그때에 그 받은 성령님의 충만하게 얼마나 말씀을 그리워하고 그리워하고 했던지 빌리 그람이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에 와서 부흥회 했을 때에 수만 명이 한국 사상 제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빌리 그람 설교를 들을 때에 할 때에 자기가 제일 앞에 있어가지고 고등학생인데 아, 설교를 들으면서 얼마나 은혜 받아서 뭐 앉아있지 못하고 일어나가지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하고 하는데 성령님이 임하더니 너 잘 봐라. 저 사람 보지? 앞으로 네가 그래야 될 사람이다. 어? 저 사람 니다. 빌리 그람이 하, The Bible says so. The Bible says so. Jesus says so. 하면서 그때에 한국 복음을 완전히 덮었던 그 빌리 그람 그 구세에 때 빌리 그람 그랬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내가 목회할 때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 세 분 하나님이, 아, 내가 한국에 오니까 그 하나님이 미국에서 내한테 은혜 베풀었던 세 분 하나님이 한국에 왔더니 보니까 한국에 그 세 분 하나님이 왔더라. 그러면서 큰 능력을 받아서 말씀을 전했을 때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 받는데 또 계속 너 자세히 봐라. 어? 저 사람 누구야? 바바리 하얀 입고 와서 빌리 그람이 Bible says so, Jesus Christ says so 하 이렇게 하고 하니까 저거 니다. 저거 앞으로 네가 이래 될 거다. 그럴 때 고등학교 이 학년쯤 내가 멍한 그에게, 그러나 성령을 받아가지고 성령 뜨겁게 있는 그에게 성령님께서 앞으로 네가 그렇게 된 거다 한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김준기 목사 또 다른 부흥 강사들이 부흥할 때에 막 말씀 전할 때 앉아있으면 말씀 잘 전하는 그런 부흥사를 보면서 성령님께서 저거 잘 봐라. 네가 앞으로 그렇게 될 사람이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래. 그랬더니 작년 어, 올 시월 달부터 시월 혁명 그러면서 어, 기독교를 세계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믿는 사람 모이라고 한국의 사람 모일 때 지금 한국에서 최초로 최고 많은 사람이 모이는데 얼마나 모이나 그러면 토요일 날 국민 사역하실 때에 칠, 팔만 명이 모이고 주일날 광화문 광장에서 주일날 예배를 위해서 부를 때에 이, 삼만 명이 모여요. 그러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면서 강연할 때 토요일마다 주일날 아침마다 자기가 강연을 시작하면은 무지개가 뜬다 그래요. 무지개가 떡 뜨는 걸 보면 자기 마음속에서 이래도 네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된다고 말한 빌리그램 같은 사람, 빌리그램보다 더 많은 사람 앞에서 말씀을 전하리다 하는 그걸 너가 아직까지 믿지 못하겠느냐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자기로 그렇게 은혜 베풀어줬다. 그러면서 성령님이 임하실 때 그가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알게 하셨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내 모습을 성령님께서 여러분들께 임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미래에 어떻게 될 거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겁니까. 사람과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해 보면은 어? 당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나 그러면 성령님을 받아서 성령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나름대로 꿈이라든지 환상이든지 음성으로 창성으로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셔서 내가 어떤 모양으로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거다 하는 것을 뭐 어느 정도 안다 그래요. <clears throat> 성령을 전혀 받지 않는 사람들 당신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어떤 삶을 생각해 보면 전혀 이야기 못하지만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떤 모양인지 미래에 내가 어떤 삶을 살 수 있을 거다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게 어떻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님을 그리워해서 성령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될 사람이다 하는 어떤 미래에 대한 것을 생각하게 하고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읽은 것 같이 그 성령님이 계셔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미래에 내가 어떻게 될 거라 하는 것을 알면서 그것을 소원하고 그것을 바라면서 살아가게끔 인도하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디서 언제 어떤 환경 속에 살아가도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현실이 어떻게 갑갑하겠지만 내 미래의 아름다운 것을 여러분들이 성령을 통해서 알아서 그것을 소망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하십니다. 여러분들께 이미 성령님이 계시니 성령 충만하기를 원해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그리워하고 이 주일날 그리워해서 삼에서 와서 말씀에 아멘 아멘 그러면 은혜 받게 되면 그 성령님이 계셔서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된다 하는 것을 알게끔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을 믿고 삶에서 다시 한번 성령을 그리워하는 성령 부어주심을 바라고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 미래에 여러분 자신을 알면서 당당하게 선포하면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령님들이 성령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했던 사람이 오니 그들에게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의 그들의 미래를 알게 하신다 그랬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령님들이 자기의 미래를 아는 사람은 더욱더욱 충만해서 더욱더욱 소망을 가지게 하고 아직까지 미래를 가지지 못한 사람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미래를 내 앞에 장차 있어야 될 내 모습을 알게끔 해서 그것을 소망하고 소원하는 삶을 사는 우리 성령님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나이다. 현재 어떤 어렵고 안타까운 삶을 살지라도 우리가 미래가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를 보면은 그것을 알 수 있으면 그것이 힘이 되고 능력이 돼서 좌절을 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면서 미래의 그 자리에 내가 절정에 서게 된다는 것을 알면서 담대하게 담당해 사는 그들이 되게 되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속에 있는 성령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 기뻐하신 삶을 살게끔 인도하신다 그랬사오니 우리가 성령 역사에 내 몸을 맡겨서 성령 은혜 가운데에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우리 성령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